사무엘하 16장 1절부터 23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올리브산을 넘어 요단강으로 가는 피난길 중에 일어나는 사건들입니다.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찾아와 자신의 주인인 므비보셋을 모함합니다. 또한 피난길 중 만난 사울의 친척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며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한편 압살롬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다윗 왕의 후궁들과 동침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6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시바와의 만남. 다윗이 산 꼭대기에서 떠난 지 얼마 안 되어서 므비보셋의 하인 시바가 와서 그를 맞이하였다. 시바는 나귀 두 마리에 안장을 얹고 그 위에다가는 빵 200개와 건포도 뭉치 100덩이와 여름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왔다. 왕이 시바에게 물었다. "네가 무엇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왔느냐?" 시바가 대답하였다. "이 나귀들은 임금님의 가족들이 타고 빵과 여름 과일은 신하들이 먹고 포도주는 누구나 광야에서 기진할 때에 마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왕이 또 물었다. "그런데 네가 섬기는 상전의 손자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시바가 왕에게 대답하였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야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 할아버지의 나라를 자기에게 되돌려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왕이 시바에게 말하였다. "므비보셋의 재산을 네가 모두 가져라." 시바가 대답하였다. "임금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임금님의 은총을 입는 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윗이 올리브산을 내려올 때쯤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음식과 과일, 포도주를 챙겨서 찾아왔습니다. 다윗이 시바에게 찾아온 이유를 묻자 임금님과 신하들을 위해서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시바는 다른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다윗은 시바의 주인인 므비보셋에게 감사를 전하기 위해 그의 안부를 묻습니다. 그러나 시바는 자신의 주인이 여전히 예루살렘에 있으며 압살롬이 아버지 사울 왕국을 다시 되돌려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을 배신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다윗은 또다시 성급한 판단으로 므비보셋의 재산을 시바에게 모두 넘겨주었고 시바는 이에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시바는 자신의 주인인 므비보셋의 재산을 차지하기 위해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16장 5절부터 14절입니다. 시므이의 저주와 다윗의 반응. 다윗 왕이 바후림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그 마을에서 나왔는데 그는 사울 집안의 친척인 게라의 아들로서 이름은 시므이였다. 그는 거기에서 나오면서 줄곧 저주를 퍼부었다. 다윗 왕의 모든 부하와 모든 용사가 좌우에 서서 왕을 호위하고 가는데도 그는 다윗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계속하여 돌을 던졌다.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여 말하였다.
영영 가거라. 이 피비린내 나는 살인자야. 이 불안당 같은 자야. 네가 사울의 집안 사람을 다 죽이고 그의 나라를 차지하였으나 이제는 주님께서 그 피값을 모두 너에게 갚으신다. 이제는 주님께서 이 나라를 너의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런 형벌은 너와 같은 살인자가 마땅히 받아야 할 재앙이다. 그러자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에게 아뢰었다. 죽은 개가 높으신 임금님을 저주하는데 어찌하여 그냥 보고만 계십니까? 제가 당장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잘라버리겠습니다. 왕은 대답하였다. 스루야의 아들아, 나의 일에 너희가 왜 나서느냐? 주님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분부하셔서 그가 저주하는 것이라면 그가 나를 저주한다고 누가 그를 나무랄 수 있겠느냐? 그런 다음에 다윗이 아비새와 자기의 모든 신하에게 말하였다. 생각하여 보시오. 나의 몸에서 태어난 자식도 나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하물며 저 베냐민 사람이야 더 말해 무엇하겠소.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두시오. 혹시 주님께서 나의 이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한 저주 때문에 오히려 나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지 누가 알겠소. 다윗과 그 부하들은 계속하여 길을 갔다. 그래도 시므이는 여전히 산비탈을 타고 다윗을 따라오면서 저주하며 그 곁에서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뿌렸다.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백성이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에 그들은 매우 지쳤으므로 거기에서 쉬면서 기운을 되찾았다. 한편 다윗이 바후림 마을에 이르렀을 때 사울의 친척인 시므이가 다윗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합니다. 그는 사울 집안의 피 흘림이 다윗의 책임이라고 뒤집어 씌우며 다윗을 살인자라고 비난합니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나라가 넘어간 것도 사울 집안에 흘린 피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장군인 아비새가 분노하며 그를 죽이겠다고 하지만 다윗은 그를 힘으로 제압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그의 저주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저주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혹시 주님께서 저주받는 자신의 원통함을 보시고 선을 베풀어 주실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주님의 뜻에 자기 운명을 맡긴 것입니다. 그 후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요단강에 이르러 매우 지쳤기에 쉬면서 기운을 회복합니다. 16장 15절부터 23절입니다. 후새와 아히도벨. 압살롬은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였으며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들어갔다. 그때 다윗의 친구인 아렉사람 후새가 압살롬을 찾아와서 압살롬을 보고 임금님 만세! 임금님 만세! 하고 외쳤다. 그러자 압살롬이 후새에게 물었다. 이것이 친구를 대하는 그대의 우정이요. 어찌하여 그대의 친구를 따라서 떠나지 않았소?
후새가 압살롬에게 대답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주님께서 뽑으시고 이 백성과 온 이스라엘 사람이 뽑아 세운 분의 편이 되어서 그분과 함께 지낼 작정입니다. 제가 다른 누구를 또 섬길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부왕의 아드님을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제가 전에 부왕을 섬긴 것과 같이 이제는 임금님을 섬기겠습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물었다. 이제 우리가 무슨 일부터 해야 될지 의견들을 내어보시오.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말하였다. 부왕이 왕궁을 지키라고 남겨둔 후궁들과 동침하십시오. 이렇게 임금님께서 부왕에게 미움받을 일을 하셨다는 소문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면 임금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이 더욱 힘을 낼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옥상 위에 압살롬이 들어갈 장막을 차려주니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하였다. 사람들은 아히도벨이 베푸는 모략은 무엇이든지 마치 하나님께 여쭈어서 받은 말씀과 꼭 같이 여겼다. 다윗도 그러하였지만 압살롬도 그러하였다. 이제 압살롬의 이야기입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거기에는 아히도벨도 있었습니다. 그때 후새도 압살롬을 찾아와 임금님 만세를 외쳤습니다. 이에 후새를 알아본 압살롬은 다윗의 친구인 후새가 왜 다윗을 따라가지 않았는지 묻습니다. 이에 후새는 모든 백성들이 뽑은 압살롬과 함께하며 그를 섬기겠다고 충성을 맹세합니다. 이제 압살롬은 최고의 모략가 아히도벨에게 어떤 일을 시작할지 묻습니다. 아히도벨은 먼저 대낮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다윗과 완전히 원수가 되었다는 사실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압살롬을 따르는 자들의 사기를 북돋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대로 압살롬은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합니다. 그러나 이런 짓은 율법이 금지하는 것이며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아히도벨은 최고의 모략가로서 다윗과 압살롬은 그의 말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처럼 신뢰할 정도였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다윗이 어려움에 처하자 사람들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시바는 지금까지 감추었던 욕망을 드러내고 시므이는 숨겨왔던 분노를 발산합니다. 다윗의 모사 아히도벨은 압살롬의 편이 되어 다윗을 대적합니다. 그러나 후새와 같이 신실한 사람들은 변함없이 다윗을 위해 헌신합니다. 평안할 때보다 어려울 때 함께해 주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입니다. 두 번째, 압살롬은 다윗과의 관계를 끊기 위해 만인들이 보는 앞에서 다윗의 후궁들을 범합니다. 정치적으로는 필요한 행동일지 몰라도 율법으로는 금지하는 일입니다. 지지자들의 마음은 얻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마음과는 어긋나는 일입니다. 압살롬은 이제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욕망과 야망을 숭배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 이웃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변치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